스텝 1 원리 꼼꼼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혼합계산 중에서 네 번째 내용이 되겠는데요. 자, 네 번째 내용은요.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 계산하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서는 어떤 거였어요? 덧셈, 뺄셈, 곱셈이 있었죠. 자, 이렇게 세 개가 섞여져 있을 때 우리 어떻게 계산했어요? 덧셈과 뺄셈보다는 곱셈을 먼저 계산하세요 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죠. 여기도 똑같아요. 덧셈과 뺄셈과 나눗셈이 함께 있어요 라고 하게 되면 가장 먼저 계산을 해야 되는 부분은 바로 나눗셈부터 계산을 해야 됩니다. 자, 나눗셈을 계산을 했어요 라고 하게 되면 두 번째 계산이 뭐가 되냐고요? 그렇지. 이제 두 번째 계산이 바로 덧셈과 뺄셈의 계산을 하면 돼요. 자, 우리 덧셈과 뺄셈의 계산은 어떻게 썼어요? 응? 그렇지. 덧셈과 뺄셈 있을 때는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계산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앞에서 배운 거는 절대 변하지 않아요. 변하지 않고요. 추가되었을 때 누가 먼저 계산을 해야 되는 건지 요 계산 순서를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처럼 덧셈과 뺄셈과 나눗셈이 있을 때는 덧셈과 뺄셈과 곱셈이 있을 때와 계산 순서가 동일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덧셈과 뺄셈보다는 나눗셈을 먼저 계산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도 만약에 나 나눗셈이 있다, 덧셈과 뺄셈도 있다. 그런데 갑자기 괄호가 짜자잔! 나 괄호 등장했어요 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응, 똑같아. 1, 2번보다 걔가 0번이야, 0번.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요 괄호 안의 계산을 가장 먼저 해줘야 되는 거예요. 나눗셈, 덧셈, 뺄셈 있어요. 그런데 괄호도 있어요. 그럼 누구 먼저라고? 괄호의 계산을 가장 먼저 해주고 난 다음에 나눗셈이 보이면 나눗셈의 계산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덧셈과 뺄셈이 보이면 덧셈과 뺄셈은 순서대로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계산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한 번 더 볼까요? 응, 여기 나와 있어요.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누구를 먼저 계산한다? 나눗셈을 먼저 계산한다. 그런데 괄호가 등장을 했어요. 괄호까지 등장을 했으면 다 필요 없어. 누구야? 괄호 안에 있는 식을 가장 먼저 계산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네요.
그럼 우리 한번 예를 들어서 볼까요? 짠! 자, 17 빼기 42 나누기 7 더하기 9. 뭔가 굉장히 길어졌는데 살펴보니까 뺄셈 보입니다. 나눗셈 보입니다. 덧셈 보입니다. 그러니까 덧셈과 뺄셈과 나눗셈이 함께 있는 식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함께 있을 때는 누구 먼저 한다? 나눗셈을 가장 먼저 계산합니다. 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계산을 해야 되는 것은 42 나누기 7의 계산을 가장 먼저 해야 됩니다. 42 나누기 7은 얼만데요? 그렇지, 그 계산의 결과는 6입니다. 자, 이렇게 계산을 하고 나니까 뺄셈 보이고요, 덧셈 보입니다. 어떻게 하면 돼요? 그렇지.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계산하면 된다라는 거죠. 앞에서부터 그래서 순서대로 계산할 거예요. 17에서 6 빼줄게요. 얼마입니까? 11입니다. 이제는 11에다가 9를 더해줄게요. 더하면 20입니다. 따라서 이때 계산 결과는 20으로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자, 그럼 또 하나의 예를 볼까요? 이번에는요. 덧셈도 보이고요. 나눗셈도 보이고요. 뺄셈도 보이는데 오호! 괄호가 짜잔 나타났어요. 누굴 먼저 해야 돼요? 나 괄호야. 그렇죠. 괄호를 누구보다 제일 먼저 해준다. 그랬기 때문에 괄호 안에 있는 계산을 가장 먼저 해야 됩니다. 18에서 10을 빼주게 되면은 이때 계산 결과는 8이에요. 이제 그러고 나서 봤더니 덧셈 있고요. 나눗셈 있어요. 누구 먼저? 누구 먼저? 그렇지. 덧셈과 나눗셈이 있을 때는요. 나눗셈을 먼저 계산을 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64 나누기 8의 계산을 먼저 해야 됩니다. 그럼 계산의 결과는 그렇지, 바로 8이 되는 거예요. 마지막 계산은 32와 8을 더하면 이때 계산 결과 얼마가 된다? 40이 됩니다. 라고 정답을 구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만 정확하게 하면 우리 곱셈 따로 계산할 줄 알고요. 나눗셈 따로 계산할 줄 알고요. 덧셈도 따로 계산할 줄 알고요. 뺄셈도 따로 다 계산할 줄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을 이렇게 순서를 딱 정리해서 그 순서에 맞춰서 계산만 착착착착 해주면 이번 단원은 끝이에요. 끝. 실수만 하지 않으면 돼요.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선생님하고 한번 예를 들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70에서요. 빼기 40 나누기 5에다가요. 그 다음에 더하기 20 해야지. 자, 계산의 순서를 한번 볼까요? 어떻게 돼요? 뺄셈도 있고요. 그 다음에요, 선생님, 이거 나눗셈도 있고요. 여기 덧셈도 있어요. 네, 덧셈과 뺄셈과 나눗셈이 함께 있는 식이 되겠죠. 자, 이때 순서는 어떻게 됐어요? 나눗셈부터 계산해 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40 나누기 5부터 계산을 합니다. 그러면 얼마예요? 그렇지, 8이 됩니다. 자, 이제는 뺄셈하고 덧셈이 있기 때문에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계산을 해주면 되겠네요. 자, 70에서 8을 쏙 빼줄게요. 그럼 얼마예요? 그렇지, 62예요. 자, 이제는 62에다가 20을 더해주면 됩니다. 더해주면 얼마예요? 그렇지, 82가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순서에 맞춰서 계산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이 똑같은 수를 그대로 써볼게요. 70 빼기 40 나누기 5에다가 더하기 20. 그런데 여기다가 짜자잔 하나를 추가했어요. 뭐가 등장해서 갑자기? 아까와 없던 괄호가 짜잔 등장을 했어요. 자, 괄호가 등장하는 순간 우리는 계산하는 순서가 차착 바뀌어야 됩니다. 누구 먼저? 괄호 안에 있는 식부터. 그래서 70에서 40을 빼주는 계산부터 시작해야 되겠죠. 자, 70 빼기 40은 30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제 나누기. 나눗셈하고 덧셈이니까 나눗셈부터 해야 되잖아요. 그쵸? 자, 나눗셈 들어가면은 30 나누기 5이기 때문에 얼마가 됩니까? 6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 6에다가 20을 더해줄게요. 자, 더하게 되면 계산의 결과는 얼마가 됩니까? 26이 됩니다. 오오, 분명히 똑같은 수로 계산을 하였는데 계산하는 순서가 달라졌더니 정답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이처럼 혼합계산은 계산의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계산의 순서 정확하게 알아둬야 돼요. 덧셈과 뺄셈, 나눗셈이 함께 있는 식에 대해서는요. 나눗셈을 먼저 계산한 뒤 덧셈과 뺄셈을 순서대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 괄호가 짜잔 등장을 하면은 나눗셈, 덧셈, 뺄셈 다 필요 없어요. 괄호부터 계산을 해주고요. 괄호에 있는 식을 계산하고 난 다음에 나눗셈이 있다면 나눗셈 계산을 해주고요. 그 다음 덧셈과 뺄셈을 순서대로 계산을 해주면 원하는 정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